죽어! 뭐 이러는 거야. 만들려면 우리는 포도당 덩어리를 먹어야 돼요. 이 포도당 덩어리가 뭐냐면 바로 녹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이 포도당 덩어리인 녹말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이 녹말을 잘라줘가지고 포도당을 만들어요. 이게 소화작용이야. 포도당을 만드는 이유는, 잘라주는 이유는 세포가 너무 작기 때문에 이 큰 녹말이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 그래서 짧게 짧게 잘라준 다음에 얘들을 세포로 넣어줘서 얘들을 재료로 해가지고 세포가 일을 해가지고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걸로 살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밥을 안 먹으면 안 되는 거거든. 근데 식물이 인간을 비웃는 거예요. 우리 길 지나가면서 나무를 보면서 어 위대합니다 막 이렇게 인사 안 하거든. 근데 식물은 인간을 보면서 이런 저급한 것들, 아유 이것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밥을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데 얘들은 밥을 먹을 필요가 없이 그냥 스스로 지들이 이 포도당을 만들 수 있는 기관이 세포에 있어요. 어. 그러니까 밥 먹는 우리를 보면서 얼마나 애들이 하등 취급하겠어요. 잎사귀에 있는 녹색 물체, 그래서 얘가 이름이 엽록체야. 잎사귀의 엽자거든. 낙엽할 때 엽이야. 녹색 할 때 녹이야. 그러니까 잎사귀에 있는 녹색 물체가 엽록체거든. 여기서 여기서 지금 이런 포도당을 만드는 거거든. 그럼 얘가 만들 때 뭐가 필요하냐면 그냥 햇빛만 있으면 돼요. 햇빛을 가지고 이 엽록체에서 포도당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하니. 어. 그러니까 식물들은 밥을 먹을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이게 어디서 이루어진다? 방금 얘기했듯이 이 세포 안에 있는 엽록체 안에서 이게 이루어지는 거야. 그럼 재료가 뭐냐? 재료가 굉장히 간단해요. 재료가 뭐냐면 우리 인간들이 숨을 쉬잖아. 씨오투. 동물들이 숨 쉬잖아. 씨오투. 이렇게 버려지는 씨오투. 그 다음에 화석 연료에서 만든 씨오투. 버려지는 씨오투를 야 그거 니네 버릴 거야? 나 줘. 미쳤어요. 우리가 필요 없는 거 씨오투 흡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땅속에서 물 흡수해가지고 물. 그러니까 이산화탄소하고 물만 가져다가 이 엽록체라고 하는 기관에서 조합을 해가지고 포도당이라는 걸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기가 막힌 건 남는 게 뭐냐면 만들고 남은 노폐물이 뭐냐? 산소야. 미쳤죠. 그러니까 산소가 또 나와. 이거 뭐냐면 쓸데없는 거 갖다가 필요한 거 만들고 우리 인간한테 필요한 거까지 주는 거야. 나무를 심자, 식물들을 보호하자는 이유가 뭐냐면 이 식물이 있어야 산소를 만들어내는 거야, 애들이.
숲이 있어야 된다는 이유가 이거야. 광, 빛을 이용해서 합성을 한다. 뭘 합성한다? 바로 포도당을 합성한다. 이게 바로 광합성이야. 지나가다가 녹색 식물들 보면 아, 위대하신 분. 아, 위대하신 분. 아, 막 밟으면 안 돼. 위대하신 분이야. 산소 만들어서 우리한테 주는 애들인데 고맙다고 절해야지. 하면서 막 꺾어가지고 식물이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식물도 우리한테 뭐라고 했어? 저 새끼들 양분도 못 만드는 것들이 포도당도 못 만드는 것들이 까불고 있어. 막 이런단 말이야. 이 포도당 만들잖아. 만들면 만들자마자 뭐로 저장을 하냐면 얘들이 아까 포도당 덩어리 뭐라고 했지? 밥 아래 있는 거. 녹말. 어. 만들자마자 얘들이 또 똑똑한 게 뭐냐면 녹말의 형태로 저장을 해놔. 창고에다 저장을 해놔. 그랬다가 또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이제 얘들도 이거 갖고 살아야 되잖아. 이 온몸으로 다 보내줘야 되거든. 잎에서만, 보통 잎에서 많이 만들어지는데 저장을 했다가 온몸으로 보내야 되는데 낮에는 열심히 광합성 해라 이거야. 그리고 밤이 되면 햇빛 없으면 이제 광합성 안 하거든. 밤이 되면 식물이 쉬어야 되는데 식물은 안 쉬어요. 밤이 되면 이제 만들었던 녹말, 어, 쿠팡 당일 배송. 어? 당일 배송하는데 녹말 너무 커. 물에 녹지 않아. 그래서 두 개씩 잘라요. 물에 녹을 수 있는 최소의 형태가 두 개야. 하나는 더 비효율적이고 설탕의 형태거든. 설탕. 설탕의 형태로 바꿔서 체관이라고 하는데 체관을 따라서 온몸으로 막 보내주면 그걸로 열매도 맺고 꽃도 피우고 자라기도 하고 세포 분열도 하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식물이 전환, 그치? 이런 과정이 일어나고 있다. 광합성 재료가 뭐야? 이산화탄소와 물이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이산화탄소를 넣어줘요, 다. 넣어주고 나서 여기다 햇빛을 막 쬐어줘요. 여기는 햇빛을 쬐어주는 얘랑 차이점은 여기다가 은박지를 덮어, 이렇게. 덮어가지고 햇빛이 못 들어오게 만들어. 자, 그러면 A, B, C 광합성이 일어나는 게 어디예요? B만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왜? 광합성은 물하고 이산화탄소 필요하고 반드시 햇빛이 필요하거든. 얘는 햇빛이 없으니까 안 일어나. 얘는 식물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돼. 어. 그러면서 이산화탄소가 백, 백만큼 있었다. 백만큼 있었다. 백만큼 있었다 그러면은 얘는 이산화탄소가 소모돼 안 소모돼? 소모되지 않지. 그냥 그대로 있지, 그지? 얘도 그대로 있겠지.
얘는 어떻게 돼요?
와, 이,
소모되는 거야. 광합성에 사용하는 거야. 요 차이야. 그래서 이 실험이야, 이 실험. 그래서 광합성할 때 이산화탄소가 필요할까? 라는 걸 알아보는 거지. 아, 필요한지 알 수 있어. 뭘 통해서?
실험,
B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야. A와 B를 비교하면 어, 광합성할 때는 이산화탄소가 필요하구나 알 수 있는 거야. 두 번째 또 뭐, 뭐 알 수 있어? 햇빛이 필요할까?
네.
똑같이 해놓고 나서 이거 두 개 비교하면 어, 햇빛이 있어야 되네? 알 수 있는 거야. 그지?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시험에서. 자, 세 번째, 이게 아주 중요한 거면서 어려운 건데 색깔의 변화인데 이산화탄소가 많이 있을 때 가장 많을 때가 노란색, 없어지면서 초록색, 다 없어지면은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노초파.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는 지시약의 이름이 누구냐면 비티비 지시약이야. 비티비 지시약은 이산화탄소가 있으면 노란색, 없으면 파란색이 된다. 그럼 얘의 색깔은 처음에 뭐였겠어? 있어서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얘는 나중에도 노란색, 나중에도 노란색. 얘는 무슨 색으로 바뀌어? 파란색으로 바뀌었다. 그걸 통해서 확인하는구나 알 수 있는 거야. 되겠어? 어, 이게 바로 광합성의 핵심이야. 핵심. 밤에 항상 일어나니까 낮에는 광합성 호흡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는 광합성할 때는 어떤 기체를 흡수할까? 광합성 할 때는 어떤 기체를 흡수하고 어떤 기체를 내보낼까? 광합성 할 때.
이산화탄소를 먹고 산소를 뱉어요.
그렇지. 그렇지. 먹어요. 예. 맛있게 먹으세요. 산소를 뱉어요. 예. 보통은 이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한다고 하는데 먹고 뱉는다. 맛있는 건 먹고 맛없는 건 뱉는다. 어? 뱉, 뱉는 거 없을 것 같은데요. 자, 광합성을 통해서 식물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뱉어요. 근데 호흡도 하잖아. 호흡은 반대잖아. 산소를 먹고 이산화탄소 내보내는 게 호흡이야. 얘는 거꾸로 뭐를 흡수하고 뭐를 내보내야 되겠어?
산소 아니 소 산소
어, 산소를 먹어야 되겠지? 산소를 먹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게 호흡이잖아. 그치? 근데 낮에 광합성 하는 게 백이야. 그럼 백을 먹고 백을 내보내요. 근데 호흡할 때 필요한 산소는 십만 있으면 돼요. 그럼 십을 내보내요. 그러면 생각해봐. 백을 흡수하고 백을 내보낸 다음에 십을 흡수하고 십을 내보내는 건 비효율적이잖아. 왜냐면 야, 만드는 것 중에서 십만 가져와 그냥.
그럼 구십만 내보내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광합성을 통해서 만드는 산소 중에서 일부를 호흡에 사용하면 되는 거지. 흡수해가지고 산소를 만드는데 그 만드는 산소 중에서 일부를 호흡에 사용한다는 거야. 그리고 만들어서 내보내는 이산화탄소를 버리려고 할 때, 야, 버리지 마, 그거, 그거, 야, 쓸 거야, 쓸 거야, 버리지 마! 갖고 가는 거지. 그러니까 낮에는 씨오투를 구십만 흡수해도 되는 거야. 구십만 흡수하고 구십의 산소만 내보내는 형태로 보이는 거지. 그럼 우리가 밖에서 볼 때는, 밖에서 볼 때는, 우리가 볼 때 분명히 얘는 호흡도 하고 있지만, 호흡도 하고 있지만, 호흡에 필요한 산소를 여기서 흡수하고, 호흡하고 나온 이산화탄소를 여기서 흡수해버리니까 우리가 볼 때는 호흡하는 게 눈에 안 보이지. 그냥 광합성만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낮에는. 하지만 호흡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야. 이게 이해될까요? 같이 하고 있는데 광합성량이 많아서 호흡은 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근데 밤이 되면, 밤이 되면 어떤 거야? 광합성을 안 해. 안 하니까 어, 산소를 흡수해야 돼. 그러면서 뭐가 나온다? 이산화탄소가 나와야 돼. 이것만 눈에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밤에는 이산화탄소 나오는 게 보여, 안 보여? 보이는 거야. 병원에 여러분들 뭐 누구 친한 분이 입원했다. 뭘 사갖고 고민하다가 이제, 이제 꽃, 꽃 같은 거 보면서 힘내라고 이제 꽃 같은 거 선물해서 갖고, 꽃바구니 같은 거 선물해서 갖고 갈 수 있단 말이야. 그럼 갖고 간단 말이야. 화분 보면서 힘내 하고 화분을 갖다가 딱 갖다 놨어. 이렇게 화분을. 그래서 고마워 이렇게 했는데 낮에는 광합성을 하면서 산소를 내보내요. 어, 좋다. 밤이 됐어. 밤이 되면 얘 광합성 못 하잖아. 그럼 밤이 되면 얘가 이산화탄소를 막 내보내는 거니까 뭐냐면 이거 뭐 하는 거냐면 태우가 옆에서 계속 야! 야! 죽어!